역시 용사구나. 용사구나. 변명은 필요 없다. 동쪽 나라에서 납치한 공주를 풀어주도록 해라. 아, 또 이 소리네. 그건 우리 쪽에서 한 짓이 아닌데 왜 자꾸 그러니? 공주가 사라졌으면 마왕을 들먹을 게 아니라 평소 니네 쪽에서 한 짓을 돌아봐야 하는 거 아니냐? 그런 간교한 게임에 왕국 제1의 용사가 속을 쏘냐? 당장 이 녀석을 쓰러뜨리고 보상을 가져가도록 하겠다. 저 터진다. 또 털리셨나요? 용사가 아니라 날강도야, 날강도. 어떻게 망토 빼고 하나도 남김없이 싸그리 털어가고 있냐 글쎄. 근데 너는 근처에 있으면서 왜 안 도운 거니? 그야 저는 버퍼니까요. 그러는 마왕이 왜 공격을 한 번도 안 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버퍼인가요? 버퍼가 뭔 뜻이지? 나 공격 스킬이 하나도 없거든. 스킬이 하나도 없다고? 뭐라고 말씀하셨죠? 팔로우 감사합니다. 공격 스킬 같은 거 없다고. 공격력이나 체력도 모두 1이야. 버프 능력자라서 버퍼라고 그러는 거야. 애시당초 나는 마왕 같은 거 될 생각도 없었는데. 그거 참 자랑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떨 건가요? 앞으로도 계속 털릴 건가요? 최약체인가봐. 성을 미궁으로 만들도록 하자. 마왕방으로 들어온 것 자체를 힘들게 만들면 도중에 나가 떨어지고 말겠지? 발상이. 그럼 일주일 안으로 좀 부탁할게. 난 좀 요양 좀 다녀와야겠다. 나 홀로 집에처럼 꾸미려는 건가? 간만에 휴가 잘 다녀왔네. 근데 뭐지? 뭔가 다른데? 뭐야 이 거대한 벽. 왔다. 서비서. 설마 저 비서가 서큐버스라 가지고 서비서라고 그런 거야? 이 거대한 벽은 갑자기 어디서 난 거지? 예산은? 재료는 모두 기존의 마왕성 입구를 허물면서 충당해서 재료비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마왕성을 상징하는 입구를 헐었다고? 성이 지어질 때부터 리모델링을 시도조차 안 한 걸! 그 탓에 재료가 낡아서 못쓰게 된 것들은 추가적으로 구매를 했지요. 아니 지금 그 소리를 하는 게... 안녕하세요. 그래서 방으로 가는 포탈은 어디 있지? 그런 건 없습니다. 마왕방 직통 포탈을 만들었다가 용사한테 들키면 미궁을 만들고 뭐가 되죠? 애시당초 공격 스킬을 배우지 않았으면서 방어 스킬이나 포탈 하나 배워주지 않은 마왕님 탓도 큽니다. 맞는 말이긴 한데 그럼 내가 풀어야 되는 건가? 이 미궁은 무슨 미로라고? 고전적인 돌밀기 미로입니다. 구덩이를 돌을 밀어놓으면 메워지도록 하죠. 네, 하나 당부드리자면 구덩이는 궁의 최하단까지 이어져 있으니까 가급적 가까이 하지 마세요. 또한 돌이 떨어지는 와중에 계속 밀면 돌부스러기가 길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조종해야 되는 건가 보네요. 저장. 저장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리셋은 돌 위치 리셋하는 것 같죠? 미궁에 도전하는 자들이여 그에 합당한 열매를 얻으리. 지금 성으로 쳐들어온 놈들한테 이게 할 말이야? 어차피 용사들은 이런 글 안 읽습니다. 용사요? 하긴 바쁘니까. 스토리 진행하느라 바쁘지. 멋은 중요한 법이죠. 밀어. 밀어서 집어넣어. 메꿔버려. 아, 잠깐만. 여기로 가면은 못 가는데? 돌 배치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는 불가능하잖아요? 돌아가야겠다. 리셋. 이거는 뒤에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알아야 가능한 거 아닌가? 메꾸자. 여기도 메꾸고. 여기도 메꾸고. 여기도. 이건 못 미는 돌인가? 아, 이거 못 미는 돌이 아니라, 그쵸, 왼쪽 안 메꿔도 되죠? 이게 정답인가? 그치, 이거지. 됐다. 괜찮은데 이거? 이 게임? 마왕님이 문을 연 시점부터 먼저 와 있었습니다. 그랬구만. 그래서 여기는 컨셉이 뭐라고? 스켈레톤들이 층의 곳곳을 배회하며 침입자를 견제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켈레톤들이면 마왕도 못 알아보겠구만. 네, 추가적으로 말을 걸어도 반응해서 죽이려 들 겁니다. 누가 그런 멍청한 짓을 해. 근데 스켈레톤은 하급 마수들이잖아. 용사들이 오자마자 다 쏠고 통과하는 거 아니야? 공격력은 낮지만 방어력이 높은 개체를 엄선하여서 일반적인 용사들이 공격에 한 번만에 죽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방까지 데려다주면 좋겠구만. 얘는 왜 지 멋대로 겁나 날아다니면서. 이곳까지 온 용사들은 이미 노가다에 질려있기 때문에 경험치도 얼마 안 되는 몬스터를 가지고 노동을 할 생각은 없을 겁니다. 그거 맞는 말이네요. 주인도 못 알아본다고요? 언데드가 지능이 좀 떨어지잖아요. 마왕이면 스켈레톤한테는 한 방에 쓰러지니까 상관없는 얘기 아닌가요? 말할 시간이 있으면 어서 움직이도록 하죠. 스켈레톤도 못 이긴다고? 바보 멍청이 마왕. 저장해야겠다. 리셋할 필요 없다고? 아, 잠깐만! 가오가 있지 하면은 저장되는구나. 아, 네, 안녕하세요. 어어! 약하니까요. 약육강식의 세계니까.
어이씨, 뭐야 이거. 안전한 곳이 여기잖아요? 됐다, 됐다, 됐다. 어이씨. 아, 이건 개어려운데? 오, 야, 씨. 가까스로 되네요. 아니, 이거는 돼? 된다. 지금이야! 아! 아니에요. 저게 타이밍이 굉장히 빡빡할 뿐이지. 내 기억에 따르면 마왕방은 4층인데 그럼 여기가 마지막 맞나? 네, 맞습니다. 이곳은 강한 산성이 흐르고 있습니다. 레버를 당겨서 액체의 흐름을 바꿀 수 있죠. 마왕성까지 온 용사들이 산 같은 거에 당하나? 여기에 오는 용사들은 거의 대부분 만렙을 채우지 않고 오니까 적당히 통합니다. 그러면은 내가 만만하다고 만천하에 소문이 난 거야? 누가 냈니 그딴 소문? 가슴에 손을 얹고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전부 마왕님의 약해서이기 때문이지요. 2층은 시작한 곳으로 다시 돌아오기 번거로울 겁니다. 그러니 제 앞으로 올 수 있는 작은 포탈을 드리도록 하지요. 마나 포탈을 받았다. 사용할 땐 마나를 흘려야지만 마왕에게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유감스럽지만 마왕성은 층마다 결계가 있어서 그런 짓은 아이템만으로 할 수 없습니다. 용사들이 마왕방을 텔레포트 들락날락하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세요. 농담도 못하게 해, 무슨. 가짜, 갈까? 저장. 안나의 실수? 저거는 아니오겠죠? 이거 누르면 물과 산, 물과 산이 서로 바뀌어요? 요렇게 가면 이러면 끝난 거 아니야? 뭐야, 되게 쉬운데? 간신이라니 되게 쉬운데 이거. 하지만 바로 이때 용사 등장. 얘 어떻게 들어왔냐? 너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네 녀석의 뒤를 밟고 여기까지 왔지. 미궁을 만들다니 교활한 마물 녀석들. 내가 교활한 거면 뒤밟고 들어온 너는 야비한 거 아니냐? 마물 주제에 인간을 평가하려 들다니 나의 심판을 받아라. 설마 또. 이성을 잃은 광전사가 날뛰던 거 아니었나? 다행히 안 늦은 것 같군요. 용사와의 레벨 차이 때문에 마왕성 입구밖에 날리지 못했지만 아마 다시는 못 들어올 겁니다. 서큐버스가 도와준 거구나. 커버 쳐준 거구나 지금. 텔레포트 적한테도 쓸 수 있는 거구나. 텔레포트 되는 거리는 레벨 차이에 달리는 건가? 꼭 그렇지 않습니다. 보유 마나량의 차이가 클수록 보다 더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마왕님의 마나량을 생각하면 같은 레벨이라도 성 밖으로 날려보내는 건 1도 아니겠죠.
나 텔레포트 가르쳐줘. 안녕하세요. 그 뒤로 마왕은 비서를 스승 삼아서 텔레포트를 익혔다. 99레벨의 시점에서 다른 스킬을 익히는 것은 분명 힘든 일이었지만 마왕은 끈기 있게 배웠고, 텔레포트를 배운 마왕은 최종층까지 올라오는 모든 용사들을 마을의 교외로 날려버렸다. 다른 모든 스탯을 버리고 마나를 쌓았던 마왕은 마나량만큼은 그 누구에도 지지 않았기 때문에 마왕의 텔레포트를 저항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고 한다. 마왕이 10명가량의 용사를 교외로 날려버린 시점, 마왕은 이렇게 불리우게 된다. 해피엔딩, 차원의 마왕. 해피엔딩이라고? 이게 해피엔딩인 이유는 이 마나 포탈 있잖아요? 이거를 안 쓰고 갔기 때문이야. 근데 만약에 이거를 사용한다고 해봅시다. 그냥 넘기시겠어요? 잠깐만, 그래야겠다. 마왕을 쓰러뜨린 용사는 마왕에게서 얻을 수 있는 전리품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미궁을 털기 시작했다. 1층부터 3층까지 골고루 부수고 온 용사는 만족함을 떠났지만 마왕은 더 이상 성을 개조할 만큼의 자본이 남아있지 않았다. 자본이 사라진 마왕성에는 가장 밑에 병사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사천왕들까지 떠나가게 되었다. 성을 지킬 수단이 모두 사라진 마왕성은 점차적으로 쇠퇴해져갔고 종국에는 다른 마왕성의 속국으로 들어가 지휘권을 넘기게 되었다. 하나라도 스킵을 하면은 해피엔딩이 아니라 다른 엔딩이 나오네요. 배드 엔딩, 호구. 호구 잡혔다. 이 게임 그래도 기승전결이 짧기는 하지만 기승전결이 좋은 게임이어서 굉장히 짧긴 하지만.